금이 왜 이렇게 비싸졌지? 금값이 계속 치솟는 이유는 단순한 투자가 아닙니다. 세계금위원회 WGC의 보고에 따르면 중앙은행들이 지난 50년 중 가장 빠른 속도로 금을 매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금값이 하락한 이유는 시장의 극적인 안도감 때문입니다. 10월 말 연준이 기준금리를 4%로 인하하고 추가 인상이 없을 것이라는 신호를 주자 투자 심리가 즉시 위험 선호 모드로 전환되었습니다. 불확실성이 사라지자 안전자산인 금의 매력은 급감했고 수익을 쫓는 자금은 나스닥과 같은 주식시장으로 대규모 이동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탈달러 움직임은 지속됩니다. BRICS 국가들은 미국의 금융 제재 위험 때문에 달러 대신 금을 믿습니다. 당신이 달러를 믿는다면 금의 가격 상승은 곧 달러의 위험 상승이라는 불편한 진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만약 12월 연준이 금리를 낮추거나 동결하고 달러가 강세만 아니라면 금의 추가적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금은 인류 역사에서 중요한 안전자산이니까요.